피부에 기름기가 많다고요? 그건 피부가 보내는 도와줘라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말하죠. 얼굴이 번들거리면 세수 좀 해, 두피에 각질이 생기면 비듬 심하네라고 하죠. 하지만 그 누구도 피부가 왜 그렇게 되었는지는 묻지 않아요. 그 흔한 지루성 피부염, 사실은 단순한 피부 트러블이 아니에요. 우리 몸 안의 면역, 스트레스, 미세한 곰팡이균까지 정교하게 얽힌 피부 염증의 연극이에요. 미국 피부과학회 에이에이디에 따르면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선이 발달된 부위에 염증성 반응이 생기면서 붉은 반점, 노란 각질, 그리고 간지러움을 유발하는 만성 피부질환이라고 하죠. 특히 말라세지라는 피부 속 곰팡이균이 과도하게 번식하며 피지를 분해할 때 생기는 지방산이 피부를 자극하고 그게 염증으로 이어진다고 보고되었어요. 피지는 피부를 보호하는 기름, 하지만 과하면 문제죠. 말라세지아는 누구나 피부에 갖고 있는 균이지만 조건이 맞으면 마치 숨어있던 불씨처럼 타오르죠. 염증성 반응은 피부가 자극을 받아 붉게 달아오르고 벗겨지는 현상이죠. 쉽게 말해 피부가 나 너무 피곤해하고 몸살을 앓는 것과 같아요. 지루성 피부염을 단순히 닦아내는 방식으론 해결되지 않아요. 오히려 피부 장벽을 회복하고 피지 균형을 부드럽게 맞춰주는 루틴이 중요해요. 지나친 세정, 강한 스크럽, 자극적인 클렌저는 잠들어 있던 말라세지아를 깨우는 자명종이 될 수 있어요. 누구나 얼굴에 번들거리는 날이 있어요. 하지만 그게 곧 내 피부가 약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지루성 피부염은 부끄러운 병이 아니라 몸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는 순간이에요. 피부가 속삭여요. 나를 탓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안아줘. 지루성 피부염은 더럽거나 피지가 많아서 생기는 병이 아니에요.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균형의 작은 어긋남에서 시작돼요. 사람들은 자주 착각하죠. 얼굴이 기름지면 세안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 비듬이 많으면 샴푸를 바꿔야지라고요. 하지만 지루성 피부염의 실체는 단순한 세정 부족이나 청결 문제가 아니에요. 피부과 학술지 Dermatology and Therapy 이천이십일에 따르면 지루성 피부염은 말라세지아라는 균, 과도한 피지 분비, 유전적 요인, 그리고 면역 시스템의 이상 반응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피부에 염증을 일으킨다고 밝혀졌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곰팡이균이 특정한 조건, 스트레스, 피지 증가, 면역 약화 등에서 마치 화염처럼 번지며 피부를 자극하는 것이죠. 전문 용어 쉽게 풀어볼까요? 말라세지아는 곰팡이의 일종이지만 우리 피부에 원래 존재하는 공생 미생물이에요. 그런데 피지가 많거나 면역이 약해지면 이 균이 과하게 증식하며 피부를 붉게 만들고 각질을 유발해요. 피지 분비 증가. 피지는 피부를 보호하지만 스트레스나 호르몬 변화로 갑자기 분비량이 많아지면 말라세지아의 먹이가 되어버리죠. 면역 반응 이상의 어떤 사람은 말라세지아에 민감하게 반응해 염증을 일으키고 어떤 사람은 전혀 문제를 겪지 않죠. 그 차이가 바로 유전적 면역 반응의 민감도라고 해요. 모든 걸 씻어내는 강한 세정은 오히려 위험해요. 피부가 놀라고 피지를 더 만들어내고 균은 더 번성하죠.
그래서 필요한 건 없애는 것보다 균형을 되찾는 것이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도 치료의 일부예요. 마음이 지치면 피부도 따라 지쳐요. 명상, 충분한 수면, 그리고 나를 위한 쉼이 필요해요. 프로바이오틱스, 오메가쓰리 같은 항염 보조제도 면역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논문들이 있어요. 피부는 아주 예민한 시계예요. 내 삶의 리듬이 어긋나면 가장 먼저 삐걱거리죠. 지루성 피부염은 내 삶의 한 부분이 조금 빠르게 뛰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더 자주, 더 조용히 피부에게 이렇게 말해줘야 해요. 괜찮아. 서두르지 않을게. 오늘은 네가 편안해지는 하루였으면 해. 지루성 피부염은 숨으려 하지 않아요. 항상 가장 눈에 띄는 곳에서 내 안의 혼란을 이야기하죠. 지루성 피부염은 마치 무대 위 배우처럼 조용히 등장하곤 해요. 언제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바라보는 얼굴에 말없이 인사를 건네요. 미국 피부과학회 에이에이디와 Journal of Investigative Dermatology에 따르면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선이 많이 분포된 부위에서 주로 발생해요. 이 피지선은 피지를 분비해 피부를 보호하는 기관이지만 과도하게 작동하면 말라세지아 곰팡이가 증식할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이 돼요. 주요 발생 부위를 알려주려고 해요. 두피 비듬과 붉은 반점, 따가움이 나타나며 가장 흔한 부위예요. 모발과 섞여 초기에는 인지하기 어렵지만 가렵고 머리를 긁게 되면 염증이 더 악화돼요. 얼굴 특히 코 옆, 미간, 눈썹, 헤어라인, 귀 뒤에서 잘 나타나요. 피지 분비가 많은 곳에서 각질, 붉음증, 번들거림이 동반되죠. 화장이 잘 안 먹고 피부가 들뜬 느낌이 든다면 이 부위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몸통 주로 가슴 중앙, 등 상부, 그리고 겨드랑이 주위에 생길 수 있어요. 땀이 차고 피지가 많은 부위일수록 더 잘 발생해요. 피지선은 피부의 기름샘이에요. 원래는 보호 역할을 하지만 이 기름이 많아지면 말라세지아라는 균의 먹잇감이 되죠. 말라세지아는 피부 표면의 균형을 흔드는 균이에요. 피지가 풍부한 곳에 모여 살아요. 그래서 피지가 많은 부위는 지루성 피부염의 무대가 되는 거죠. 두피 관리 팁으로는 항진균 성분 예를 들면 케토코나졸, 피록톤 오라민 이 함유된 샴푸 사용하고 너무 뜨거운 물로 감지 않으며 머리카락보다 두피를 닦는다는 개념으로 마사지 해야 돼요. 얼굴 관리 팁으로는 클렌징 시 세정력 강한 폼보다 약산성 저자극 클렌저를 선택하세요. 세라마이드, 판테놀, 나이아신아마이드처럼 진정장벽 강화를 돕는 성분이 든 기초 제품을 사용하면 좋아요. 지루성 피부염은 숨어있지 않아요. 내가 세상과 마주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시작돼요. 피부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을 걸죠. 나는 괜찮지 않아. 조금만 더 부드럽게 대해줘.
오늘 당신의 얼굴이 편안해졌다면 그건 피부가 살며시 고개를 끄덕였다는 뜻일지도 몰라요. 스트레스는 마음에만 쌓이지 않아요. 당신의 피부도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함께 앓고 있어요. 한숨이 깊어지는 날엔 피부도 조용히 무너져요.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는 연결, 바로 스트레스와 면역 반응이에요. Journal of Dermatological Science 이천십사에 따르면 스트레스는 면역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그로 인해 피부 장벽이 약해지며 말라세지아에 대한 과도한 염증 반응을 유발하게 되죠. 즉, 스트레스를 받으면 지루성 피부염이 도지는 이유, 그건 마음과 피부가 하나의 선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일시적으론 염증을 억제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면역세포의 균형을 무너뜨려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키게 됩니다. 또 스트레스는 피지선 자극을 통해 피지 분비를 증가시켜 말라세지아가 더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죠. 피부는 뇌와 연결된 하나의 신경기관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의 기분, 긴장, 불안이 고스란히 피부 위에 번지듯 나타나는 거예요. 하루 십 분 정도 피부를 위한 명상이나 가벼운 스트레칭 또는 산책하면 좋아요. 이 짧은 시간들이 면역계를 조절하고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수면을 약처럼 사용하세요. 깊은 잠은 면역세포를 회복시키고 피부 장벽의 재생을 도와줘요. 불면이 길어지면 피부는 속삭이듯 항의해요. 나 쉬고 싶어. 마그네슘, 오메가삼, 유산균, 스트레스 조절을 도와주는 영양소도 보조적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피부과 치료만큼이나 생활의 잔잔한 루틴이 중요하죠. 피부는 정직해요. 내가 스스로를 얼마나 몰아붙였는지를 붉은 기운으로 벗겨진 각질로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더 부드럽게 스스로에게 말을 건네보세요. 오늘도 고생했어. 너도 알고 있었지? 피부도 나도 지쳤다는 걸. 비슷해 보여도 모든 붉은 피부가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지루성 피부염은 패턴으로 구별할 수 있어요. 거울 앞에서 붉은 뺨 위에 앉은 각질 한 조각을 보면서 혹시 아토피일까? 건선일까? 모두가 헷갈려요. 하지만 지루성 피부염은 다른 질환들과는 조용히 그러나 독특하게 나타나죠. The British Journal of Dermatology 이천이십일에서는 지루성 피부염이 다른 염증성 피부질환과 가장 혼동되는 피부질환 중 하나라고 지적했어요. 특히 건선, 아토피 피부염, 접촉성 피부염과 가장 많이 혼동되죠. 지루성 피부염은 주로 피지선이 많은 부위는 두피, 코 옆, 눈썹, 귀 뒤에 생겨요. 노란 기름 같은 각질, 붉은 반점, 가려움이 동반되고 환절기나 스트레스, 피로에 따라 주기적으로 재발해요. 건선은 하얗고 두꺼운 각질이 은빛 비늘처럼 겹쳐진 형태로 나타나요. 주로 팔꿈치, 무릎, 두피에 나타나지만 가려움보단 통증이 더 클 수 있어요. 건선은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이에요. 아토피 피부염은 주로 어린이 시절부터 시작하죠. 피부가 매우 건조하고 긁어서 생긴 상처가 자주 생기며 밤에 심한 가려움으로 악화되기도 해요.
피부 장벽이 약하고 면역이 과민 반응을 보이는 게 핵심이에요. 접촉성 피부염은 특정 물질, 화장품, 금속 등과 접촉 후 짧은 시간 내에 반응이 나타나고 범위가 뚜렷하며 원인을 제거하면 빠르게 좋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혼자 단정 짓지 마세요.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건선에 스테로이드를 잘못 사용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요. 피부과 전문의의 진단은 치료의 시작이자 절반이에요. 피부 위치, 각질의 모양, 증상 지속 기간을 체크해보세요. 이런 패턴을 기억해두면 다음 병원 방문 때 더 정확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모든 불금이 같지 않듯 피부는 각자 다른 사연을 담고 있어요. 내 피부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이지만 때로는 혼자 판단하지 않아야 더 나를 지킬 수 있어요. 피부가 들려주는 이야기, 그 목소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해요. 지루성 피부염은 어떤 약을 쓰느냐보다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할 때가 있어요. 누군가 그랬죠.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피부에 고스란히 드러난다고요. 지루성 피부염도 마찬가지예요. 피부는 우리가 어떻게 씻고 어떻게 먹고 어떻게 쉬는지를 기억해요. 그리고 조용히 때로는 붉게 혹은 각질로 말해주죠. Journal of the European Academy of Dermatology and Venereology 이천십구에서는 지루성 피부염 관리에 있어 생활습관 조절이 치료만큼이나 중요하다고 강조했어요. 즉, 피부에 좋은 삶의 리듬이 곧 치료의 일부라는 이야기죠. 세안과 샴푸는 하루 일에서 이 회 부드러운 약산성 세정제를 사용하면 돼요. 두피는 케토코나졸, 징크피리치온 같은 항진균 성분 샴푸로 이에서 삼 일 간격으로 사용하고 사용 후 충분히 헹궈야 약물이 남아 피부를 자극하지 않아요. 보습은 기름이 아니라 장벽 회복이에요. 세라마이드, 판테놀, 마데카소사이드 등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성분이 함유된 보습제를 세안 직후 물기가 살짝 남았을 때 바르면 흡수력이 훨씬 좋아요. 피부에 닿는 모든 것을 재점검하는 것이 좋아요. 모자, 마스크, 베개 커버, 안경, 스마트폰. 우리 피부에 반복적으로 닿는 물건들이 청결하지 않으면 증상을 자극할 수 있어요. 이건 작은 습관이지만 큰 변화를 만들어요. 식생활은 염증을 줄이는 식단으로 바꿔야 돼요. 단순 당류인 밀가루, 설탕 등 트랜스 지방 섭취는 줄이고 오메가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 연어, 견과류, 채소를 늘리면 몸 안의 염증 반응을 줄이게 돼요. 피부는 어떤 약보다 따뜻한 습관에 먼저 반응해요. 무심코 넘겼던 그 습관 하나, 아침에 눈 뜨자마자 마시는 한 잔의 물, 밤에 얼굴을 부드럽게 닦아주는 손길, 내 피부는 그걸 기억해요. 그리고 속삭이듯 말하죠. 고마워. 오늘도 나를 부드럽게 안아줘서. 지루성 피부염 치료의 핵심은 단순히 없애는 게 아니에요. 균형을 되찾고 피부에게 다시 숨 쉴 기회를 주는 거죠. 누군가는 질문해요.
약을 발라도 다시 생기는데 도대체 이 병은 왜 낫지 않는 거지? 그럴 땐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지루성 피부염은 고쳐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야 할 피부의 리듬이에요. Journal of Drugs in Dermatology 이천이십일에서는 지루성 피부염 치료에 있어 핵심 약물로 항진균제, 저용량 스테로이드, 면역조절제를 언급하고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약들이 모두 단기 사용이 원칙이라는 점이에요. 항진균제 대표 성분은 케토코나졸, 시클로피록스, 피록톤 오라민. 말라세지아 곰팡이의 성장을 억제해서 염증의 근원을 잠재워주는 약이에요. 주로 샴푸나 크림 형태로 사용하며 초기엔 집중 사용, 이후엔 유지 관리용으로 전환하죠. 스테로이드는 피부의 급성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히는 역할이에요. 단, 장기간 사용 시 피부가 얇아지거나 내성이 생길 수 있죠. 짧게 필요한 부위에만 낮은 강도로 사용해야 해요. 의사 처방 아래에서만 권장돼요. 면역 조절제 대표 성분인 타크로리무스, 피메크로리무스, 스테로이드가 부담스러운 민감 부위인 눈가, 입가에 사용돼요. 피부의 과민한 면역 반응을 조절해주죠. 심한 경우 경구 항진균제나 비타민 비 복합체, 아연 등이 보조적으로 사용되기도 해요. 단, 이 역시 전문의의 판단이 필요해요. 지루성 피부염은 단순한 염증이 아니라 체내 면역과도 연결된 질환이기 때문이죠. 약은 가끔 피부에게 잠깐만 쉬자고 말해주는 친구 같아요. 하지만 그 친구에게 모든 걸 맡겨선 안 돼요. 우리가 해야 할 건 약이 피부에게 기회를 줄 때 그 틈을 타서 더 좋은 생활, 더 따뜻한 습관으로 피부와 다시 연결되는 거예요. 오늘 밤 약을 바르며 이렇게 속삭여주세요. 이번엔 너를 다그치지 않을게. 함께 천천히 좋아지자. 지루성 피부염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달래서 사라지게 하는 병이에요. 지루성 피부염이 말없이 찾아오는 날들. 가끔은 약도 힘을 잃고 피부는 그저 조용히 휴식을 원할 뿐이에요. 이럴 때 필요한 건 강한 자극이 아니라 부드러운 위로, 바로 자연의 리듬에 맞춘 피부 회복이에요. Journal of Dermatological Treatment 이천이십에 따르면 자연치유 기반의 피부 케어는 피부 장벽 회복, 염증 완화, 면역 균형 회복에 효과적이라고 보고되어 있어요. 특히 민감성 피부를 가진 지루성 피부염 환자에게는 무엇보다 자극 없는 관리가 중요하죠. 피부 장벽은 피부 표면을 덮고 있는 지질막 기름층과 각질 세포로 구성되어 있어요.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하고 수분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죠. 이 장벽이 무너지면 피부는 쉽게 붉어지고 따갑고 곰팡이균에 민감해져요. 민감 피부 케어 삼 원칙은 세정은 짧고 부드럽게, 보습은 꾸준히 겹겹이, 그리고 제품은 적고 순하게 하는 게 원칙이에요. 센텔라 아시아티카는 진정 효과가 뛰어나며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유효 성분으로 염증 완화와 상처 회복을 도와줘요. 판테놀은 비타민 비오 유도체로 피부 수분을 끌어당겨 유지해주며 자극받은 피부에 촉촉한 보호막을 씌워줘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의 핵심 성분, 외부 자극을 막고 수분 손실을 줄여 피부를 건강하게 회복시켜줘요. 자극 없는 천연 오일.
예를 들면 해바라기씨, 호호바. 피부에 필요한 필수 지방산을 공급해 건조하고 균형 잃은 피부에 영향을 줘요. 피부는 때로 말이 없어요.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엔 지금은 멈춰줘, 조금만 더 부드럽게 대해줘 라는 작은 소리가 담겨 있어요. 지루성 피부염을 가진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건 무언가를 더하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용기일지도 몰라요. 피부에게 속삭여주세요. 오늘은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을게. 그저 너답게 다시 숨 쉴 수 있도록 기다려줄게. 지루성 피부염은 낫는 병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피부의 리듬이에요. 재발을 줄이는 루틴이 곧 치료의 연장선이에요. 피부가 잠잠해졌다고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에요. 지루성 피부염은 가라앉았다는 말을 믿은 그 순간 조용히 다시 올라오곤 하죠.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Dermatology 이천이십일에 따르면 지루성 피부염은 재발률이 매우 높은 만성 염증 질환으로 완치보다 중요한 건 꾸준한 유지 관리라고 강조하죠. 그래서 치료가 아닌 유지를 이야기하려 해요. 바로 피부에 매일 말을 거는 루틴을요. 지루성 피부염의 재발 원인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자외선, 건조함, 피지 분비 증가, 이런 작은 변수 하나하나가 다시 염증의 불씨를 붙여요. 관리를 중단한 순간이 가장 위험해요. 피부가 괜찮아졌다고 보습, 샴푸, 약물 사용을 멈추면 곧바로 말라세지아가 다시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되죠. 주 이 회 항진균 샴푸 유지 사용이죠. 케토코나졸 혹은 피록톤 올아민 함유 샴푸는 초기엔 집중 사용하고 이후엔 예방 차원에서 주 일에서 이 회 유지 사용이 효과적이에요. 매일 보습은 양보다 꾸준함이죠. 약산성, 무향, 장벽 강화 성분 세라마이드, 판테놀 위주로 피부 상태가 좋아 보여도 매일 얇게 한 겹은 꼭 발라주세요. 재발, 유발, 요인을 기록하는 거예요. 나는 스트레스에 민감한지, 계절 변화에 약한지. 작은 메모장에 증상 발생 시점과 원인을 기록해두면 다음번엔 미리 예방할 수 있어요. 정리된 피부 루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침 루틴은 세안 보습 자외선 차단. 저녁 루틴은 세안 보습 필요시 약물처럼. 피부도 하루의 리듬을 느낄 수 있도록 반복된 루틴을 만들어주는 것, 그게 피부에게 가장 큰 안정이 돼요. 피부는 기억해요. 당신이 얼마나 자주 나를 돌봐줬는지, 어떤 손길로 나를 닦아줬는지. 그리고 조용히 말해요. 나는 지금 괜찮아. 하지만 네가 계속 옆에 있어줬으면 해. 지루성 피부염은 떠나지 않아요. 하지만 나를 아끼는 루틴 위에서 조용히 머물 수는 있어요. 지루성 피부염은 끝내야 할 병이 아니라 조율하며 살아가는 피부의 동반자예요. 어느 날은 얼굴이 평온하고 어느 날은 눈가가 붉게 일어나죠. 지루성 피부염은 그렇게 예고 없이 찾아왔다가 다시 조용히 물러나는 피부 속의 계절 같아요. Clinical Cosmetic and Investigational Dermatology 이천이십에 따르면 지루성 피부염 환자들은 삶의 질 저하를 크게 호소하며 장기적인 심리적 지원과 일상에서의 대처법 교육이 필요하다고 말해요. 그만큼 이 병은 단순히 피부에만 생긴 것이 아니라 자존감, 감정, 일상의 루틴까지 스며드는 이야기죠.
지루성 피부염과의 공존은 수용에서 시작돼요. 완벽하게 사라지지 않더라도 우리는 스스로를 더 잘 돌볼 수 있어요. 좋아졌다, 방심, 재발의 고리를 끊으려면 매일 작게라도 피부에게 말을 걸어야 해요. 오늘은 어땠어? 무리하게 하지 않았지? 피부에게 그렇게 다정하게 다가가는 것, 그게 진짜 치료예요. 감정 관리도 치료의 일부예요. 스트레스, 수면 부족, 우울감은 피부 면역과 염증 반응에 직접적인 영향을 줘요. 그래서 나 자신을 다독이는 것도 의학적인 회복이에요. 나만의 피부 다이어리를 써보세요. 증상, 감정, 음식, 수면 등을 간단히 적어두면 재발의 패턴을 스스로 파악하고 조용히 예방할 수 있어요. 피부가 괜찮은 날 고마워라고 말해주세요. 피부도 알고 있어요. 당신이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를. 지루성 피부염은 아프고 귀찮고 가끔은 눈물나게 지치게 만들죠. 하지만 우리가 오늘까지 버텨왔다는 건 피부도 마음도 끝내 무너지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오늘도 당신은 아주 잘 살아내고 있어요. 그리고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중이니까. 피부 관련 기반 정보 이야기에 계속 참여하시려면 화면 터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해주세요. 경제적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갖고 싶어요. 이 내용은 의료 전문가의 처방이 아닌 개인적인 경험과 정보 공유 목적입니다. 피부는 개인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똑같이 효과가 있진 않습니다.